Pre-dry 과정에서 한 50% 정도 끝내놓고 main dry를 한 50% 정도 한다, 이런 느낌. 뭐 퍼센트는 꼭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은 전 단계의 작업을 많이 신경 쓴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좀 요즘 조금 pre-dry를 신경 쓰면서 작업을 합니다. Pre-dry로 끝내는 것은 이제 결국 hand dry로 마무리하는 거죠. Pre-dry가 계속 되면서 이제 hand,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hand dry로 이제 끝나게 되는 경우, pre-dry를 하고 나서 이제 그 외 roll dry나 iron dry 뭐 그런 것들이 또 후반부에 이어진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Skeleton brush, skeleton brush가 어떤 브러쉬인지 우리는 잘 표현 안 합니다만 일본 애들은 확실하게 skeleton brush 이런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우리 S 브러쉬와 같이 빗살이 딱딱한 타입인데 직선으로 되어 있는 것이고, 보통 빗살이 많이 촘촘하게 바뀌어 있지 않는 그런 브러쉬를 skeleton brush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쓰는 그 Denman brush, Denman brush는 우리 이제 외국 보통 세미나들 보면 외국 강사들이 하는 거 보면 Denman brush 많이 쓰죠. 자, 이게 Denman brush라고 합니다. Denman brush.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잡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으면서, 물론 이렇게도 잡습니다. 이렇게도 잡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타입이 skeleton brush인데, 사실은 이거는 엄밀히 이야기하면 skeleton brush라고 볼 수 없는 게 밑에 쿠션이 있어요. Skeleton brush는 밑에 쿠션이 없어요. 일반적으로 이제 S 브러쉬처럼 쿠션이 따로 없습니다. 대신 이 빗살은 좀 이렇게 딱딱하고 하드하고 빗살이 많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roll brush, roll brush. 자, 얘네들은 보면 모근에서부터 모근의 머리의 흐름이나 뿌리의 방향, 또 어느 정도의 볼륨, 이런 것들을 미리 잡으면서 하는 것 같아요. 자, 밑에 Denman brush. 이제 보통 이제 요즘 이제 우리가 이제 roll brush를 많이 쓰는 이유가, 서양 애들은 웨이브가 강하지 않거든요. 일본 애들도 그렇고. 그래서 웨이브가 강하지 않는 이 머리들에는 이 skeleton이나 Denman이 왜 좋냐면, 뿌리도 잡으려면 익숙해지면 뿌리도 잘 잡힙니다. 그 다음에 많은 양을 빗살에 끼워서 빗살이 길고 이런 털, 돼지털 이런 그런 털로 이루어진 게 아니고 보통 이게 이제 굵은 빗살로 크게 크게 돼가지고 머리 모량을 많이 집어넣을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빠른 정리. 그리고 모발 손상적인 측면에서도 마찰력이 떨어지니까 아무래도 모발 손상 차원에서도 이제 도움이 되죠. 그래서 아마 이런 덴만부를 쓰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기본적인 노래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드라이의 원리는. 선생님들은 드라이의 원리, 뭐 화학적 원리 말고 물리적 원리는 어떻게 만약에 설명하세요? 스텝한테 내가 드라이를 설명한다 그러면 어떻게 설명하실까요? 제 설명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는 드라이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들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 없으시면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저는 드라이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한번 논리성이 있는지 잘 들어보세요. 어떤 드라이든 다 똑같은데 들어보세요. 저는 드라이를 저보다 더 잘 설명해 준 드라이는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 자, 얼굴을 좀 크게 해서, 자, 짜자잔. 제가 원래 이게 금색이죠. 원래 은색도 있고 동색도 있습니다. 저는 선생님들을 존중해서 금색으로 준비했습니다. 금색. 네, 선생님들의 레벨에 맞춰서 골드로 준비했습니다. 이거 진짜 금이에요. 이 속에는 금입니다. 밖에는 도금이고요. 자, 저는 드라이예요. 드라이뿐만이 아니라 저는 미용의 기본 원리는 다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카메라 맞추기가 좀 어렵네요. 저희 업스타일에서도 머리 잡을 때 이렇게 꺾어 잡으라고 하잖아요. 저는 미용의 물리적 작용은 모두가 꺾는다고 생각합니다. 드라이는 결국은 이제 화학적인 작용, 물리적인 작용인데, 드라이는 만약에 저는 만약에 철사가 구기구기 돼 있어요. 자, 선생님은 이걸 깔끔하게 편다면 어떻게 펴겠습니까? 가장 깔끔하게 펼 수 있는 방법. 가장 깔끔하게 펼 수 있는 방법. 네. 뭐 나름대로 펴겠죠. 우리 나름대로 누구나 다 합니다. 열. 이걸 열로 왜 굳이 펴요? 이걸 열 대야, 뭐 이걸 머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이 철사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지금 물리적 작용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물리적 작용. 열을 아무리 잘 쐬도 부시시하게 하잖아요. 우리 드라이 배울 때 우리 선생님은 한 번에 반짝반짝반짝하게 펴는데 나는 여러 번 해도 오히려 부시시하고 정전기 일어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망치. 근데 아마 초등학생도 편하면 잘 펼 수 있을 거예요. 예, 물리적 작업은 당긴다. 이제 물론 당기는데 어떻게 당기느냐가 중요하죠. 벤치로. 자, 보세요. 자, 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이렇게 망치로 막 두들겨서 이렇게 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이게 깔끔하게 펴지지 않겠죠. 동그랗게 말아 당긴다. 제가 기대하는 바와 비슷한데요. 이걸 펴려면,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펴야지 잘 펴지지 않을까요? 봉 같은데 감듯이 이렇게 힘으로 중간중간 펴가면 이제 광택이 나지 않죠. 이렇게 펴야 되잖아요. 그죠? 힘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바로 꺾임이라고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꺾임. 이게 가장 깔끔하게 펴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이런 철사는. 근데 미용의 모든 원리는 winding도 그렇고요. winding도 이걸 우리 아이롱도 그렇잖아요. 이걸 어떻게 해요? 가는 아이롱으로 강한 열로 당기면 어떻게 또르르 말리죠? 그게 스프링이잖아요. 스프링. 이것도 강하게 말면 또르르 말릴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드라이의 원리는 이게 지금 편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이게 꺾임이 강하면 강할수록, 꺾임이 강하면 강할수록 안에 가늘면 가늘수록 우리 아이롱 생각하면 돼요. 당기면 또르르 스프링처럼 말리는데 물론 지금은 안 말리죠. 그러면 드라이는 여기에서 보여지는 덴만 브러쉬도 마찬가지고 어떤 것이든 들어가서 어떻게 당겨야 돼요? 올려놓고 올려놓고 당기는 게 아니라 반드시 꺾임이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꺾임이 있는 상태에서 당기는 거죠. 여기에 열을 가하게 되면 이제 수소결합이 이루어지면서 세팅력을 갖게 된다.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 노를 당길 때는 뱃놀이 하듯이, 뱃놀이 노젓듯이 저는 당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노젓듯이. 물론 구체적인 것은 <laughs> 여기서 얘기하긴 그렇습니다만은 기본 논리, 물리적 논리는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선생님들은 어떻게 만약에 스태프들한테 그 논리를 설명하는지 글쎄 궁금해서 한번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미용의 원리는 기본적으로 꺾임, 물리적 작용의 가장 기본 원리는 꺾임입니다. 우리가 씨름할 때 그 사람을 넘기려면 꺾어야 되거든요. 다리에 건다, 건다라고 하는 것은 그 맞물리는 그 힘을 얘기하죠. 그래서 아이롱도 그렇고 펌도 꺾임의 연속이 웨이브 아니겠습니까? 컬이 컬이고, 그 다음에 드라이도 꺾이지 않고서는 절대 광택이 나지 않고, 그 다음에 웨이브가 만들어질 수 없죠. 아이롱은 뜨거운 열에 강하게 꺾기가 좋잖아요. 프레스 아이롱 납작하게 꺾으면 확 꺾이잖아요. 그 원리, 거기에서 어떻게 빼느냐에 따라서 이제 컬의 방향을 넣는다든가 또 굵기를 넣는다든가 하게 되죠. 네. 이 커트 모양을 보니까 뭐 요즘 우리도 많이 하는 커트 모양인데, 요즘 커트는 이렇게 밑이 너무 이렇게 뭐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도 있지만 끝이 너무 가볍게 올라간 느낌은 좀 있네요. 자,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읽어보다 보면 돌출이라는 말 표현을 많이 썼죠. 그 돌출 부위를 선생님 다른 용어에서 뭐라 그럽니까? 측두부거든요. 측두부, 곡면. 이게 U라인의 그 U라인, crest line, 이 부위를 얘기합니다. 이 부위. 그래서 여기에서 저는 뭐 어떤 대단한 어떤 스킬이 있는 거 있다고 생각지는 않고요. 아, 얘네들은 이렇게 하는구나. 아, 그럼으로 해서, 아, 이런 부분, 제가 이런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느껴진 게 건조 그 메인 브러쉬를 사용하는 그 전 단계 과정에서 좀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사실 뭐, 그냥, 아, 이런 스타일도 하고 이런 머리도 있고 하는구나, 이 정도가 아니었나 아마 생각이 듭니다. 자, 선생님들 중간중간 질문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뭐 이런 스타일을 자체를 연출하는 것은 우리가 훨씬 뛰어나죠. 자, 여기서 잠깐 동영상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 동영상 보는 법 이해를 하세요? 혹시 동영상 못 보는 분? 좋아요. <laughs> 톡으로 몇 번 설명드렸습니다만은 동영상 어떻게 보는지 모르세요? 일단 동영상을 먼저 한번 틀어보도록 하고요. 동영상 소리가 크다고 하니까 제가 미리 미리 화면을 맞춰놨습니다.
뭐 유별나진 않는데, 근데 우리하고 뭐 이렇게 성격이, 일본 애들은 머리를 굉장히 정중하게 만져요. 우리보다 훨씬 정중하게 만집니다. 여기에서 이제 설명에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이제 17페이지에 있는 것을 17페이지 그 네 번째 그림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는 보면 손가락을 있잖아요. 손가락을 잘 이렇게 물어서 머리의 방향이나 곱슬기도 어느 정도 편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해설상에는. 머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pre-dry는 좌우 상하로 말리는 거죠. 그 다음에 볼륨이 필요한 데는 방향을 더 크게 잡았어. 요즘 이제 질감 컷을 많이, 드라이 컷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 기본 컷을 하고 나서, 우리 그 드라이 컷, 이제 질감 잡을 때 드라이 컷을 많이 하는데, 약간 이런 스켈톤 브러쉬나 도모 브러쉬로 좀 자연 볼륨으로 잡아놓고 가는 게 훨씬 더 형태 컨트롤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blow dry 이런 방식들은 우리가 훨씬 더 뛰어나고, 또 일본 애들은 이제 사실은 여기 보여지는 대로 얘네들은 스켈톤 브러쉬, 덴만 브러쉬 많이 씁니다. 그 도모 잡는 거 보세요. 도모.